기독교인이 아니라도 상담에 관심이 있으면 들어봄직한 최의헌의 성경 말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11월 2일 성령강림후 제21주 주간을 위한 말씀으로 시편 32편 1절부터 7절 말씀을 가지고 고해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상담 주제로는 고해성사와 상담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해성사는 가톨릭 예법이죠. 성직자와 둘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성직자는 그의 죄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용서하되 그의 죄의식을 상쇄할 만한 기도 등의 예법을 지시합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과정이 성직자와 교인 간의 상호작업으로 이해될 만한 틀이 있는 것이죠. 반면 개신교는 그런 틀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면서 회개하는 개인의 작업으로 돼 있는 편이죠. 그래서 예배 중이나 또는 통성기도 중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그런 과정으로 보통 시간을 보냅니다. 죄는 아니지만 비슷한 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고 우리가 흔히 까발려진다, 벌거벗는다 라는 표현처럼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순간들이 상담 현장에서 일어납니다. 방어를 걷어낸다, 솔직하고 진솔한 자세로 자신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것들을 드러내게 될까요? 우선은 이제 표현을 하지 못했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상담사에게 드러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자신의 과거 경험이나 기억을 드러낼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무의식을 드러낼 수 있죠. 심지어 자신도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였던 마음 깊은 곳의 내용을 드러내는 기회를 갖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포장하지 않고 드러내면서 떳떳한 마음을 갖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아주 원초적인 모습들이 표출이 되면서 창피함이나 죄의식을 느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비판받지 않고 수용되는 경험, 그것이 상담을 통해서 얻게 되는 치료적인 경험이라 할 수 있죠. 상담이 그러한 과정을 치료적이라고 이해하는 만큼 종교적으로도 고해성사와 같은 특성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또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게 되는, 그리고 나를 의로운 사람으로 칭해주시는 선포를 경험하며 비슷한 치료적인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인 시편 32편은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죄를 고백하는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에 보면 자신의 죄를 드러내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을 때 갑갑하고 뼈가 쇠하는 정도로 고통스럽다가 이제 하나님께 내 허물을 고백하겠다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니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하셨다는 내용이 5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마음 속에서 드러나지 않은 부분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는 것은 비단 죄만이 아니라 앞서서 상담에서 말씀드렸던 아직 충분히 드러나지 않은 자기의 생각과 감정, 기억, 무의식 여러 가지들이 우리를 부자연스럽게 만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화로 묘사한 것 중에는 임금님께는 당나귀 왕의 특별한 비밀을 알게 된 이 사람으로서는 이 말을 드러내고 싶지만 이걸 드러냈다가는 자기가 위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혼자서 끙끙 앓죠. 비슷하게 우리는 꼭 이게 나쁜 게 아니라 누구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싶지만 표현 못해서 끙끙 앓거나 어떤 특정한 감정, 분노일 수도 있고 서러움일 수도 있고 여러 감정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해서 끙끙 앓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표현함으로써 속 시원해지는, 동화에서는 숲에서 그것을 외치면서 해소하게 되는 그런 경향처럼 어디서라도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드러내고 싶어 하는데 그것이 종교적인 현장에서든 또는 상담의 이런 현장에서든 좀 더 안전하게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이 본문을 선정하게 된 대표적인 부분은 6절에 있습니다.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이 독특하더라고요. 개정개혁에는 이 부분을 표시하고 각 주에 이 내용은 죄를 깨달을 때라고 달리 번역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용상으로는 좀 비슷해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공동번역과 표준새 번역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라는 본문을 훨씬 더 의역을 해서 어려울 때에, 고난을 받을 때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현장에서, 고난을 받는 현장에서 주님을 진실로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죄를 깨닫는 그 자리가 주님과 대면하는 자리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이겠죠.
영어 성경들은 몇 가지 번역들을 참고했는데 대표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You may be found입니다. 여기서 you는 하나님을 말하고요. 하나님이 may be found, 발견될 때에, 찾아질 때에. 이 내용을 묵상하다가 제목은 고해의 자리라고 정했던 것입니다. 주님을 찾고 찾다가 만날 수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찾아서 주님을 만났다기보다도 그 자리에서 주님이 발견되어지는 부분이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아, 이 자리가 지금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 자리구나. 마치 야곱이 꿈을 꾼 후에 아, 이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느꼈던 것처럼 처음에는 미처 몰랐다가 아, 이 자리가 진실로 주님이 나와 대면하는 자리구나 느끼는 어떤 순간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 순간이 고해의 자리라는 표현으로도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우리를 포장하는 것들을 걷어내고 2절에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를 속이고 거짓으로 포장하지 않는 그런 태도를 가진다면 우리 스스로의 방어를 다 내던지고 있는 그대로 우리의 실체 앞에 주님과 함께 대면하는 것이 되겠죠. 그 상황에서 우리가 수용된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처럼 우리가 용서받는 그리고 의롭다 칭해 주시는 주님의 선언을 받아들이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1절에는 죄가 가려진다는 표현도 나오고 2절에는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는 표현도 나오고 7절에는 은신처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우리의 죄 그대로를 통해서 우리를 평가하고 벌하시는 게 아니라 무마해 주신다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칭의죠. 실제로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잖아요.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가려주시는, 수치를 덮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동화 말미에 보면 임금이 자기의 수치스럽다고 여기는 귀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잖아요. 그런 것이 고해의 자리인 것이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두 갈래의 길에 서게 되는데 우리가 수용되고 회복되고 하는 자리로 갈 것이냐, 아니면 수치와 절망에 빠지는 길로 갈 것이냐, 두 갈래의 길이 우리 앞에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을 만날 기회, 그 자리는 더 이상 우리를 가리지 않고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를 충분히 노출하는 자리, 이른바 고해의 자리가 아닌가.
외부에서 오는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지만 우리의 실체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가 한없이 낮아지는 그 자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의 실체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주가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11월이 되었습니다. 올해도 이제 두 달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해를 지나가고 있는지 다시 되돌아봅니다. 얼마나 우리의 냉정히 직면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솔직하게 그 부분을 마주하고 고백할 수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덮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힘을 의지하여 우리가 더 많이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드러내고 우리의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